타멜거리에 있는 호텔에서 푹 쉬었습니다. 이제 다시 길을 떠날 채비를 했는데요. 일단 포카라 쪽으로 가보려고 합니다. 어제 가서 미리 버스 티켓을 끊어왔는데 로컬 버스를 타고 가기로 했습니다. 로컬 버스를 타고 포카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체크아웃 하기 전에 커피 한 잔 마시고 갑니다. 타멜거리에 너무 오랜만에 와서 숙소를 잡는데 숙소의 기준은 일단 안전해야 됩니다. 안전하게. 가격이 약간 비쌀 수는 있어도 우리 돈 맥주 한 병 값입니다. 그래서 살짝 약간 비싸도 안전한 곳에 머물자. 여기는 타멜 거리 거의 끝부분에 있는 호텔 파라라는 데인데 뭐 의외로 직원들도 친절하고 그다음에 사장이 처음에 들어올 때 저한테 얼마 방값을 깎아준다고 했는데 아마 깎아줄 것 같지 않습니다. 깎아준다고는 했는데 직원들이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. 이 여직원들이 만만치 않아요. 안 깎아주면 할 수 없죠. 그래도 안전하게 며칠 푹 쉬었으니까 다시 길을 떠나겠습니다. 타멜 거리 끝부분에 있는 호텔 파라라는 데입니다. 여기에 1층에 레스토랑도 있고 바도 있고 Hotel Pala 비교적 안전하고 가격 적당하고 제가 다 알아봤는데 거리를 다 다니면서 물어봤는데 적당합니다. 사장이 깎아준다고 얘기했는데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How much? Okay, good. Go.
Yeah, my name is Mandeep and this is Hotel Pala.
Hotel Pala.
Yeah, at Thamel, Nepal.
아,
<laughs> Thank you.
굉장히 친절한 친구입니다. 여자 직원들이 있는데 여자 직원들보다는 이 친구가 훨씬 더 편합니다.
오케이. CCTV도 있고 뭐 여러 가지로 안전합니다. 오케이, thank you very much.
Thank you very much.
धन्यवाद.
친구, friends.
친구. Yeah.
Yeah.
See you next time.
<laughs> See you next time. Okay.